하지만 아름다운 풍광을 느낄 새 없이 벌써 해가 진 제주. 대신 우리 친구들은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준비했는데요. 전래놀이입니다. 다 큰 고등학생들이 과연 전래놀이를 좋아할까 싶지만 의외로 여학생들이 딱지치기에 그렇게 열광하는 거 있죠?
보시면 알겠지만 스마트폰 보는 애가 한 명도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애들한테 스마트폰 하지 말라고 하기 전에 이런 몸으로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면 아이들은 알아서 자기가 스스로 조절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혹시 이 놀이 무슨 놀인지 아세요? 맞아요. 꼬리잡기. 수학여행에서 무슨 전래놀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친구들과 학교에서 해보지 못했던 것을 하며 실컷 자신을 발산하는 것도 이 수학여행의 의미가 아닐까요?
정말 달라요. 다른, 다른, 또 다른 친구들이랑 하니까, 음, 더 즐거움이 곱하기가, <laughs> 곱하기가 됐다 할까? 응.
밤이 되면 한 번쯤 일탈을 꿈꾸곤 하는 수학여행. 하지만 우리 친구들은 전래놀이로 그 생각을 싹 접었는데요. 이번 놀이는 닭잡기.
닭이 있고 여우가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친구는 울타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우가 너무 배가 고파서 닭을 잡기 위해서 울타리를 이렇게 뭐야 무너뜨려야 되겠죠? 어. 그래서 그런 와중에 울타리 친구 울타리를 된 친구들은 단단하게 닭을 지켜줘야 될 거고.
와, 다 큰 친구들이 닭잡기 하나에 이렇게 크게 웃고 즐기다니 보면 볼수록 놀랍습니다.
예, 아이들한테 자기가 마음껏 소리를 질를, 지를 수 있는 그런 수학여행이 됐으면 좋겠다고 주문을 계속하고 있거든요. 지금 본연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런 모습 처음 봐요, 지금.
수학여행의 전래놀이라 누군가에게는 촌스러워 보일 수 있지만 우리 친구들에게는 자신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다르지만 함께하려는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놀이를 하면서 느낀 것은 다른 친구들과의 협동심, 그리고 긍정적인 마인드.
놀이를 잘해서 상 받는 것도 진부고 수학여행이니까 가능한 거겠죠?
수학여행 와서 이렇게 재밌게 놀아서 상 받는 것도 되게 의미 기쁠 것 같아요.
네, 거의 처음이죠. 어.
어.
뭐 예전에는 맨날 버스만 타고 갔다가 이번에는 막 놀이도 하고 상도 타고 재밌었어요.
아직 첫날 밤밖에 보내지 않았는데 벌써 좋은 추억을 쌓은 진부고 수학여행단. 이렇게 제주도 푸른 꿈이 영글어갑니다.
자기 이야기고 자기 소감, 자기 느낌을 이야기해 주시면 돼요.
네. 아까 아까 놀았 그 즐겼던 놀이가 정말 기억에 남네요.
아이들과 많은 소통의 기회가 될 수 있었던 것 같고.
더 재밌었고 내일이 더 기대가 돼요.